네, 1쿼터 시작이 됐습니다. 삼성생명이 먼저 공격해 들어갑니다.
그런 쉬운 찬스만 잘 연결시켜도 삼성생명이 좀 수월하게 가져갈 겁니다.
정면에 석점 시도.
오, 좋네요.
오, 첫 석점입니다.
네.
석점으로 출발하는 BNK입니다.
아,
2포인트로 시작을 하는 BNK입니다. 점수 3대 0입니다. 삼성생명 인사이드까지 밀고 들어왔습니다. 정면 공격 윤예빈 선수가 성공시키면서
네, 좋았어요.
우중간으로 다시 과감하게 인사이드 윤예빈 선수가 들어갑니다.
어우, 좋네요.
야, 대단한데요.
아, 윤예빈 선수가 오늘 마음 먹고 나왔네요.
오늘 아주 지난 우리은행전의 부진을 씻겠다는 아주 강한 각오로 나온 것 같습니다. 우중간 안혜지. 자, 자르고 들어갑니다.
자, 좋았죠.
인사이드 공격. 아, 지금은 아주 이소희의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하나 정면에서 아, 이게 들어가는군요.
오, 들어갔어요. 네.
슛 자세가 완벽진 않았습니다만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외곽 7개는 다 안 들어갔는데 이 미드레인지 생산력은 좋았거든요.
그렇죠. 박하나가 득점을 가자 김진영도 득점에 가세를 합니다.
네.
두 켰습니다. 그러나 살려냈습니다. 정면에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오, 이명관 선수가 들어가서 첫.
아, 그렇 찍을 만한 또 좋은 플레이가 나온다면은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겁니다.
그럼요.
오, 들어갔어요.
오, 또다시 이명관의 석점이 나옵니다.
네. 아우, 굉장하네요.
오, 대단.
<laughs>
공격 리바운드를 BNK가 계속 가져갑니다.
자,
또다시 이번에 결국 김시원이 마무리합니다.
아하, 네. 자, 그래도 일단은 그렇죠.
것 같습니다. 김진영 스핀 무브 인사이드.
어우, 좋아요.
오, 대단한 플레이가 나옵니다.
야, 좋네요. 야.
그렇습니다. 이명관 인사이드 몰고 들어갑니다.
오, 네.
바스켓 카운트까지 이명관이 만들어냅니다. 배현이 외곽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좋네요.
오, 거리가 제법 있었습니다만 정확하게 성공됩니다.
그렇죠. 자, 지난 시즌엔 종종 외곽도 시도했을 정도.
정이 됩니다. 자, 인사이드 윤예빈 바스켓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아하. 자, 윤예빈 선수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이 포스트 어려울 때 지금은 BNK가 득점이 나왔네요.
아, 좋았어요. 네.
살려냈습니다. 왼쪽 사이드 이소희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들어가네요.
사실은 공격이 지금
시켜줄 수 있는 게 바로 베테랑이거든요. 네, 아주 필요할 때 득점이 잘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면 오!
아, 좋네요.
이야, 신이슬과 매치업이 되어 있습니다. 김시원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만 들어가는군요.
아, 좋았어요. 네.
진아 시간이 지금 얼마 없습니다. 하이 포스트 오, 이게 들어가는군요.
아하, 네. 아, 모처럼 만에 했거든요.
그렇죠.
자, 골밑 인사이드 투입.
아, 좋았어요. 네.
김진영 마무리합니다.
자, 기습적으로 또
이명관 올라가지를 못했고요. 시간에 오!
오!
쫓기면서 던졌는데 이게 들어가는군요.
<laughs>
사실은 이명관이 해결하지 못하고 뒤로 뺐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거의 기대를 하지 않고 던진 슛 같은데, 아, 들어가네요.
<laughs> 이게 또 백보드 맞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김진영 post up 시도 인사이드 바스켓 카운트.
오, 들어갔어요. 네.
아, 김진영 대단하네요.
자, 진한 선수를 대신해서 그렇습니다.
힘이 많습니다.
이 선수 역시 신장이라든지 위치 선정이 좋거든요.
김진영 좌중간 석점 정확합니다.
자!
김진영의 3포인트입니다. 구슬 김단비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Turnaround 슛 성공시키는 구슬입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이번에
했어요. 예. 이게 1번에서 저런 턴오버가 나오면 바로 속공 얻어맞는단 말이에요. 아, 그러나 석점으로 만회가 되는군요.
네.
외곽 열어줍니다. 왼쪽 사이드.
오, 들어가네요.
오, 석점 들어갑니다.
자, 패스 연결 잘 됐고요.
신이슬의 버저비터입니다.
네.
패스가 지금 잘 돌았어요. 굉장히 잘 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간도 여유있게 잘 써가면서 또 신이슬 선수의 외곽.
High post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저 골밑 인사이드 이소에 가로막혔습니다. Putback에 성공이 됐습니다. 어렵게 득점이 됩니다.
아, 그렇죠. 간신히 좀 50득점째에 도달했.
잡지 못하다면 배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미들 레인지에서 파울과 득점을 모두 만들어내는군요. 구슬입니다. 영관
아, 잘 봐줬어요.
신이슬에게 정말 좋은 패스였습니다.
네.
예. 시야가 정말 넓네요.
그렇습니다. 배윤 선수 역시도.
이명관 좌중간에 석점. 오, 좋네요.
오, <laughs> 네.
이명관. 또다시 이명관의 석점이 나옵니다.
아,
이거는 완전히 상대 그대로 시간 흘러가는군요. 예. 마지막으로 슛을 던져서 득점까지 가져가는군요. 80점을 결국 삼성생명이 넘어섰습니다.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81대 69입니다. 점차가 좀 많이 났네요.
그렇습니다. 후반전부터 좀 급격히 벌어졌고 결국에는 배윤 선수가 왜 배윤인지를 잘 보여줬던 그런 후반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2020년 마지막 경기의 승자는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의 팀 승리의 주인공 배혜윤 선수입니다. 배혜윤 선수 오늘 승리 어느 때보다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리에 대한 느낌, 소감 어떠세요?
네, 저희 주축 전력인 한별 언니가 부상으로 빠져서 사실 부담이 좀 있는 경기긴 했어요. 근데 이제 초반에 예빈이가 분위기를 이제 이끌어주고 또 이제 중간에 들어오는 선수들이 이제 계속 들어와서 좋은 활약을 해주고 이제 정확하게 약속한 대로 해주면서 이제 저희가 분위기가 저희한테 오면서 이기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배윤 선수 본인은 좀 1쿼터 출발에 약간 좀 더뎠던 것 같은데 좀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사실 지금 12월에 좀 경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체력적인 부담도 좀 있었고 좀 경기의 부담이랄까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늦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김한별 선수가 없다 보니까 좀 더블팀도 평소보다 더 많이 들어왔고 또 본인도 공 잡을 때 좀 힘들게 잡았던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대처하려고 했었나요?
사실 저는 1쿼터 시작부터 트랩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트랩이 안 들어와서 좀 그 부분에서 제가 좀 혼란이 왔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사실 더 신경 썼던 부분은 리바운드 부분이었고요. 일단 한별 언니가 적어도 10개 이상 잡아줬는데 이제 한별 언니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 리바운드를 신경 쓰려고 했어요. 초반부터. 네.
네, 오늘 후배들이 더 다 잘해줬는데 사실 좀 많이 대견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laughs>
네, 너무 예쁘고 너무 고맙고 사실 이제 벤치에 있다가 들어오는 게 쉽지 않다는 거를 저도 잘 알고 있는데 애들이 이제 들어와서 자기 역할 해주고 이제 근데 사실 저 정도 할 수 있는 능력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내줘서 너무 고맙고 대견하고 진짜 진짜 잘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특히 이명관 선수나 조수아 선수 같은 경우는 거의 아직 조수아 선수 신인이고 이명관 선수도 신인이나 다름없는데 이 선수들에게 좀 어떤 말을 해주시나요?
일단 연습할 때 애들의 능력을 이미 저희한테 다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애들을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경기에 출전했을 때 문제는 이제 애들이 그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지 안 할 수 있는지, 긴장을 해서 이제 자기 실력이 안 나오고 이제 들어오자마자 실수를 해버리면 그 선수들은 기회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들어와서는 이제 긴장하지 말고 약속한 대로 수비만 해달라. 그러면 이제 공격 찬스 같은 거는 자신 있게 쏘고 리바운드 해줄 테니까 약간 수비만 신경 써주고 공격을 자신 있게 해달라 이렇게만 얘기하고 있어요.
네, 오늘이 2020년 마지막 경기였는데요. 배혜윤 선수 올 시즌 돌아보면서 한 해 동안 좀 농구적으로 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네. 네, 정말 개인적으로 말하면 사실 지금까지 이번 시즌을 치르면서 경기력이 마음에 들었던 경기는 정말 한 경기도 없어요. 근데 이제 저의 부족한 면을 이제 팀 동료들이 메꿔서 이제 저를 많이 도와서 이제 그리고 또 제가 많이 도와주면서 이제 경기를 이겼던 그런 순간들이 많이 기억이 나는데 아직까지는 좋은, 이기면 항상 좋지만 그래도 저희가 비시즌 때 준비했던 게 정말 완벽하게 나와서 이겼던 경기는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2020년에 오늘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거뒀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마지막 저 팬들께 새해 인사 겸해서 2020년 굿바이 인사 한번 하시죠.
네, 2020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너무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2021년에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이제 코로나도 빨리 종식돼서 이제 평범한 생활로 돌아가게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배혜윤 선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